아빠, 술 마시고 운전하지 마세요.
고품격 타로 방송 앤서니타로 힐링쇼.
당신의 선택은 이별, 이별 후 상대방과 재회할 수 있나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우, 나이스한 진행.
자, 장희전님 사 번 고르셨고요.
몇 번 하시겠어요? 네, 몇 번 하시겠어요? 한번 해보세요.
이, 이별 후 상대방과 재회할 수 있나요?
어, 음.
사 번.
사 번. 자, 몇 번 하시겠어요?
네네.
오늘 한 번 계속 가겠습니다.
삼 번이요? 오늘 홍지연님하고 어떻게 해, 오늘?
음, 음.
이상하게 저 홍지연님 자꾸 저하고 따라오시는데,
슈팅스타님도 삼 번.
<laughs>
네, 죄송합니다. 근데 이별 후 상대방과 재회를 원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분들한테는 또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이.
어, 그럴 수 있죠.
음, 그렇군요.
네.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네네.
일 번을 선택한 당신. 일 번 선택하신 분의 상대방은요, 현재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음.
<laughs> 아쉽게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다고 그 사람이 잘 살고 있다라기보다는요, 아무렇지 않은 듯 금방 훌훌 털어낸 듯 보여집니다.
음. 음. 음.
현재 상대방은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고 있고요, 사랑에 대한 아픔보다는 자신의 일을 하기 위해 또는 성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자신이 목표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음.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리듯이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고 뭐 또 나중에 큰 이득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음.
예, 그래도 아무래도 헤어짐에 대한 상처가 있어서 그런지 지나치게 자신의 일에 몰입하다, 오, 좀 오버스럽게 자신의 일에 몰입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상대방이 바라는 바나 자신이 꿈꾸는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현실적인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재회하기는 어렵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카드에서.
그렇군요. 음. 그러네. 나랑 헤어지고 나서 잘 지내는데 뭐하러 나랑 또 만나. 재회 불가!
그렇죠. 음, 네.
<laughs>
<laughs> 자, 네.
음. 그렇군요. 일 번은 재회 안 합니다.
자, 이, 네, 이성만 가능합니다. 재회는 동성, 동성 있으신 그건 모르겠다.
<laughs>
동성, 어, 카드는 그냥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성? 음. 음.
동성에 대해서
그러니까 동성이 뭐 친한 친구랑 좀 싸워서 뭐 잠깐 이별했다 이런 거 아닐까요?
그런 재회.
네, 그런 재회 아닐까요?
어, 저는 그대로, 그런 의도로 안 뽑았는데.
네.
<laughs> 그러, 그러니까 연인을 얘기한 거잖아요. 저건 사랑하는 사이에.
아, 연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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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인.
그러면 뭐 본인의 판단으로 하시죠.
네.
예.
네. 디어님, 본인의 판단으로 <laughs> 하세요.
네.
자, 이 번을 선택한 신.
깐당신.
자, 이 번 선택하신 분의 상대방은요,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달란 맛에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자신이 원하는 것을 먹고 자신이 원하는 걸 마시고 즐기면서 자신은 꼭 행복하겠다며 <laughs> 지내고 있어요.
음. 음. 음.
다짐하는 거죠. 자신은 행복하려고.
음.
예, 상대방은 본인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능력 있고 똑똑한 분일 수 있는데요. 연애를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하려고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상대를 만나더라도 조건을 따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연애를 할 때 그냥 왜 저, 뭐 저 같은 분이나 뭐 드래곤님이나 선생님 같은 경우에 그냥 좋으면 그냥 사랑의 감정적으로 이렇게 좋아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번 선택하신 분의 상대는 상대방이 그냥 좋아서 움직이기보다는 좀 왜 사귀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돼야 돼. 그래서 이 번 선택하신 분이 생각하는 지금 상대방은 이해가 되지 않으면 쉽게 움직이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음.
그래서 움직이, 움직이더라도 나중에 본인의 생각을 합리화하면서 살고 있다.
음흠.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구나.
따라서 이 번 선택한 상대와 재회하기는 어렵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
이 번 역시 재해 불가.
네, 좀 안타깝죠.
음.
네.
아, 홍지연님, 드래곤님 기대되죠.
네. <laughs> 삼 번.
아, 제가 지금, 지금 얘기하려고 했거든요. 아, 그럼 이제 삼 번 정도는 나올 때가 됐다 이렇게.
삼 번, 삼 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잘 나올 확률이 있다.
아, 그렇군요.
음.
네, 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한번 봅시다.
네.
삼 번을 선택한 당신.
아, <laughs>
이거 맨 끝에 카드 이거 뭐예요?
정답이네, 정답.
죄의식입니다. 죄의식. 너무 죄의식.
아.
자, 좀 안, 안타깝.
역시 나는 안 되네.
<laughs>
자, 삼 번 선택하신 분의 상대방은요, 좀 안타깝습니다.
네. 음. 안타까워.
본인이 갈 길을 좀 잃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에 대해서 어, 뭐 좋은 기억들을 못 잊고 있을 수도 있고요.
아이고. 음. 음.
또는 자신의 일이 그렇게 잘 풀리지 않아서 힘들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모든 걸 뒤로 한 채 그냥 휴식하거나 유보하고 있다.
음. 음, 음.
어떤 일을 해도 좀 일이 좀 잘 안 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삼 번 선택하신 분의 상대방은요, 열정적인 면은 있긴 하지만 충동적인 부분도 있고요.
음.
어떤 것이 가로막혀가지고 다시 올라서는데 시간이 걸리는 분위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스스로를 딛고 올라서야 하는데 힘들게 좀 지내고 있다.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음.
그래서, 어, 이분은 삼 번 선택하신 분을 믿고 따랐어야 되는데 본인 스스로 복을 쳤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안타깝죠. 따라서 삼 번 선택하신 분의 상대방은 잘 지내고 있다라고 해석하기는 어렵고요.
음, 음.
그래서 재회 가능성은 이제, 어, 삼 번 선택하신 분들이 좀 가능성이 있는데요.
음.
재회를 하기 위해서 각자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기억이 좀 사라지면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기억들이 남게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어, 상대와 내가 얼마만큼 각자의 시간을 가졌는지에 따라서 어떤 생각을 정리하고 또 좋은 기억들이 나오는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상담을 하다 보거나 어떤 경험상에 의하면 보통 짧게는 삼 일, 길게는 한 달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
각자의 시간이.
그렇구나.
그래서 시간은 각자의 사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재회 타이밍을 알고 싶으신 분은 저에게 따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재회를 음, <clears throat> 궁금해하시는 분들.
이것이 삼 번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음.
그래도 삼 번이 낫네요.
해석입니다. <laughs> 그래도 나요?
지금까지보다.
아, 예.
아, 지금까지 일, 이 번보단 삼 번이 낫네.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언, 웬, 웬일이야.
<laughs> 웬일이야.
<laughs> 어, 그러게.
그나마, 그나마, 아, 예.
음.
가능이 있대잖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 일, 이 번은 불가였는데.
좋습니다.
맞아요.
자, 자, 그 다음 사 번을 선택한 당신.
<laughs> 그니까. 음, 음. 아, 나 사 번인데.
자, 사 번 선, 사 번 선택하신 분은 몇 년 전 사귄 분 생각하지 마.
아이, 그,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또 헤어진 사람 또 만나면 뭐 할 거야.
이십 년 전 아니야? 아.
어, 현재 사람한테 충실해, 그냥.
그러니까. 자, 사 번을 선택한 당신.
<laughs>
사 번 선택하신 분의 상대방은요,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음, 음, 타.
속은 새카맣게 타 들어갑니다. 연탄재처럼.
음, 나랑 헤어져서.
예, 예, 지난번 방송 때 헤어진 남자친구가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시청자분께서 어떤 분이 산송장이라고 <laughs> 하셨거든요.
어, 어, 어. <laughs> 그러게, 산송장.
거의 그 수준에 가깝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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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살아도 산 것이 아니에요.
음,
예, 정신이 피폐해졌기 때문에. <laughs> 자신은 나는 괜찮아, 아무렇지 않아, 할 수 있어.
<laughs> 음, 음,
마-, 하지만 마음은 편하지 않다.
그렇군. 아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잘 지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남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속사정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재회가 가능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음, 음,
왜냐하면 본인의 자존심과 고집이 엄청 세거든요.
음.
웬만한 황소 고집은 저리 가랍니다. 그래서 상대방과 재회를 하기 위해서는 사 번 선택하신 분 또한 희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재회가 어렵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포기해야겠어요. 응, 응.
네. 뭐 얘기하시려고 드래곤님?
포기, 포기, 포기.
네, 뒤에 계속 있다가 다 듣고 나니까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서 나왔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laughs>
삼 번입니다, 여러분. 제가 삼 번을 뽑았고요.